어쩌말라도 괜찮은데?
어? 어, 여기, 여기. 어, 없어졌다. <laughs>
이게 다 가죽이야.
어, 여기, 여기. 엄마 바로 앞에.
어?
엄청 많아, 여기.
아, 근데 막 못 잡잡어?
<laughs> 너무 빨라.
뭐?
잠자리 너무 빠르다.
야, 어떻게 잡았지?
그러 다람쥐.
이망.
아니, 다람쥐래.
어?
<laughs>
뭐야, 이거?
고장났어. 와, 도현아, 여기 잠자리 엄청 많이 날아다닌다.
근데 어떻게 잡아?
그러니까 너무 빠른걸? 여기, 여기.
아니, 고추 흰 잠대 엄청 많아.
어.
흰 잠대. 잡아, 잡아. 왜 잡아, 마 도망가.
<laughs>
도망가. 도망가.
잠자리 도망간다.
도망가.
왜냐면 안 잡히려고 막 도망가는 거야.
음, 다 피도 내 거 좋아해.
<laughs>
왜, 왜 다 피도 내 거?
도현이 잡고 싶어?
어,
우리 잠자리채를 다시 사와야겠다.
뭐?
그게 너무 짧아가지고 잠자리 잡기가 좀 힘든 것 같아.
어, 고장났어?
그게, 그러게. 왜 그렇게 빠졌지?
그러면 이걸로 해볼까?
어떤 거?
이걸로,
그거는 잠자리를 넣어놓는 건데?
자, 이게 다 해볼까?
<laughs>
나, 아, 맞다. 나는 귀찮은데 빠진 거 아니야? 여기 놓고 난 거야.
마녀가 지팡이를 놓고 간 건가? 어, 근데 지팡이가 조금 고장난 것 같지 않아?
뭐?
막대기가 빠져 있어.
응.
그지?
어.
고쳐서 써야 될 것 같은데.
응.
그지?
어. 어떻게 봤어?
마녀가 지금 어디 놀러 갔나?
안 보여, 뭐야?
마녀 안 보이는데? 불 꺼져 있어.
안 보여.
안 보이지? 지금 비어있는 집 같아.
뭐?
마녀가 어디 간 것 같아.
어디?
그러게.
놀,
마녀 어디 갔을까?
놀이터에서 놀고 있나?
아, 그런가?
많은 놀이터에 어디야?
그게? 이거는 도연아 거미 아니야? 왕거미?
망정이가 어딨어?
왕거미, 마녀는 거미를 좋아하잖아.
어디 거미? 어디도 만나기 있었어.
맞아.
어디 저리도 만나기, 여기 큰 마늘을 사고 저리 작은 마늘을 샀나?
그런가?
이게 뭐야 이거?
어? 발자국 같은데?
뭐,
누구, 누구 발자국 같은데? 누구 발자국이지?
마늘 발자국인가?
마녀 발자국인가?
뛰어서도 발자국인가?
<laughs>
뛰어서도 발자국인가?
어, 여기에도 발자국이 있어.
저 무슨 열매가 이거?
이거. 이건 누구 발자국이지?
이거 다 마늘 발자국 아니야 이거?
이거 마녀 발자국 같아?
어.
그런가?
마늘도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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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늘 이렇게 갔나? 이건 또 뭐야 이게 무게 말이야 또?
이건 또 누구 발자국이야? 어, 도연아. 저거 매미 같아. 저거 매미 아니야?
뭐?
매미 껍질인가? 아, 매미 같아. 매미. 요거, 보여?
응.
요거 잡아보자.
응?
빨리, 엄청 빠르지? 이렇게 낮게 날아다니는 애들을 공략해야 되는데, 와, 진짜 빠르다.
응. 응. 응.
와, 잠자리 너무 빨라.
야, 담배 어떻게 잡는다지?
어?
기한 담배 어떻게 잡는다지?
<laughs> 그러게, 그 형아는 진짜 잘 잡았다.
어떻게?
엄마 잡았어.
어떻게?
여기. 보여?
어, 보여, 보여요.
보여, 보여? 도현이 채집통 갖고 와, 채집통.
어디? 응.
이게 뚜껑 열릴 수도 있어. 어디 있어? 잠자리?
어디?
있어?
또 담배 또 잡아.
또 잡아?
응, 네, 응. 하?
잘 있어? 봐봐. 어디 있어?
어디?
여기 있다.
또 한 마리.
응?
또 한 마리 어디에 있어?
그러게, 어디 숨었니?